들어왔다 나갔다 한대요. 근데 이 정신병자가 정신이 나갔다가 물고 있는데 정신이 딱 돌아와 버린 거예요. 어? 어, 내가 왜 이거 물고 있는 거야? 원장님, 원장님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왜 그러죠? 이러는 거예요. 이게 정신병입니다. 예. 알코올 조울증도 정신병입니다. 술 들어가면은 막 폭력을 씁니다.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왜 그럽니까? 알코올 조울증 정신병이에요. 오늘 새벽에 내려, 아, 일곱 시 반차로 내려간 친구도 지금 해남에서 관리를 합니다. 예, 거기 구청에서. 예, 정신과로, 이 정신과, 알코올 정신과에서 판명이 나가지고, 예, 관리를 합니다. 술을 못 먹게 합니다. 술을 먹으면은 사십만 원 지원을 하는데 안 준답니다. 예, 그래서 술 깨면 두려워해. 야, 길수야, 사십만 원 지원 못 받으면 나 살 길이 없는데? 나 다시 감호소에 가야 될까? 그 감옥이 아니라 보호하는 그 감호소가 따로 있답니다. 광주에 있다는데 나 그냥 거기 갈까? 야, 거기 가지 마. 뭘 거기 가. 술 먹지 말고 정신 차리고 교회 나가. 예. 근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야, 나는 이상해. 술만 먹으면 헷가닥 가버린다는 거예요. 예. 여기 주일날 전화가 왔어요. 예. 경찰한테 싸워가지고 붙잡혀가지고는 종로경찰서에 붙잡혔더라고요. 전에 벌금 내지 않는 사십오만 원. 그것 때문에 경찰청으로 넘긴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돈 좀 달라고, 예. 화요일날 줄 테니까 교수야 돈 좀 비춰주라. 그래가지고는 전날 또 우리 현 집사님이 목사님 사십육만 원 십일조 강단에다 올리십시오. 그걸 받아왔는데 저는 만 원짜리밖에 없었는데 사십육만 원을 가지고 왔는데 다음날 전화 와가지고 사십오만 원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 가지고 열한 시에 올려놔야 되잖아요. 올리지도 못하고 아홉 시 나와가지고는 <laughs> 온라인으로 붙여줬어. 안 붙여주면 감호소 가야 되니까. 어, 와가지고는 미안하다. 나 술만 먹으면은 필름이 완전히 끊어져가지고 폭력을 쓰고 나도 모르겠어 왜 그런지. 이건 정신병입니다. 예. 삼내의 그 정신병자들이 원장이 물고 뜯고 할 때 항상 정신병이 든 것이 아니라 물고 있을 때 정신이 딱 돌아왔는데 아니 내가 원장님을 물고 뜯고 있는 거야. 나를 살려주는. 거기서 정신을 차리고, 예, 힘을 쓰고 정신병에서 일어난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랑의 집에서 일 년 육 개월이면은 회복이 된답니다. 이 년이면 다 회복이 돼버린대요. 뭐 때문에? 약 먹어서 병원 가서 주사 맞아서 철학책을 읽어서 성경책을 많이 읽어서? 아닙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우매짠한 거, 그렇게 정신병 들린 사람 물고 뜯어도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고통을 깨닫고 오매짠한 거, 오매짠한 거, 이 사랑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선함이, 이 인자함이, 이 긍휼함이 그 심령에, 이 돌 같은 마음에 들어가서 깨져야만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예. 제 친구가 제가 이천일 년도에 제가 노숙자 사역하면서 저희 교회에 왔는데 그 전에 이 년 동안 예, 구십구 년도부터 저희 집에 와 있었어요. 예. 이혼을 하고 예, 다른 여성분하고 또 결혼을 하려고 했지만은 유부남이라 해서 결혼을 반대해서 예, 낙심이 됐어요. 그래서 종명원에서 노숙 생활을 했어요. 이 친구가 예, 정상이 아닌 거예요. 정신이 돌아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술만 깨면은 저한테 얼굴을 못 드는 거예요. 길수야, 너는 목사고 나는 술 주전뱅이고 너무 너하고 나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고 내가 못 있겠다 여기. 예. 그래서 야 성현아, 너는 나보다 더 나아. 내가 하나님 만나서 그러지 너는 원래 마음도 착하고 저보다 낫습니다. 너는 나보다 일곱 배나 난 애야. 예. 네가 하나님께 돌아온다면은 너는 큰 일을 할 수 있어. 예. 너 얼마나 여자친구들이 좋아해. 좋아합니다. 이 동창회 때문에 올라왔거든요. 중학교 동창회. 여자 동창들이 만나가지고는 막 성현아 귀엽거든요. 나이 먹어도 귀여워요. 예. 그래서 성현아 성현아 그러면서 야 길수야, 이 동창들이 내 불알까지 만졌어. <laughs> 그래 얼마나 귀엽고 그냥 친구처럼 좋아했으면은 불알까지 만졌겠어요. 그래서 야 네가 나보다 낫다. 내가 말이 목사지. 그래서 그랬어요. 너 낙심하지 마라. 여자친구 너 좋아하는 것 봐라. 너는 나보다 일곱 배 더 나아. 네가 회복하면은 너는 너처럼 고통받는 사람은 엄청나게 구원해.
아멘.
힘내. 너 보니까 세상 일을 못할 사람이다. 너 회복돼서 아마 신학교를 가야겠다. 예. 기도해라. 예. 살 길이 너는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 제가 기도해도 그래요. 예. 그래서 회복되면 하나님이 그렇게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전도사랑의 원장님이 삼십 명을 데리고 나와서 예, 간증을 했습니다. 내가 오매 짠한 거, 예, 오매 짠한 것만 했더니 변화됐습니다. 그럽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들에게 오매 짠한 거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남편에게 여보 오매 짠한 거 미안해. 내가 큰 은혜를 받았는데 당신 그렇게 예, 못되게 군다고 내가 주님의 은혜를 갚지 못하고 미안해. 오매 짠한 거 하세요. 예. 그러면 머리 숙여요. 어떤 사업가가 교회를 안 나왔다 하잖아요.
자살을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죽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딱 생각해 보니까 자기 아내가 여보 교회가 내 소원 좀 들어줘. 그래서 그 말씀이 또 올라가지고 말이 또 올라가지고 내, 내 아내 소원 한번 들어주고 가야겠다. 그래서 그 아내가 오매 짠한 그 여보 교회 한번 가줘. 그게 또 올라서 교회 가서 말씀 듣고 구원받고는 자살 안 했다고 하잖아요.
아멘.
예. 오매 짠한 거 하면은 품으면은 인내하면은 내가 큰 자가 됩니다.
아멘.
내 주위를 돌아봐도 얼마나 까다로운 사람이 많은 줄 몰라요. 비난하고 원망불평하고 그러면 저도 부족하지만 참습니다. 예, 참고 가만히 있어요. 그걸 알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형제도 이십 년 동안 마약도 하고 마약 판매까지도 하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제 집에서 몰래 마약을 한 거예요. 친구들이. 그래서 밖에 나가지고 경찰이 쫓아온 줄 알고 도망갔어요. 예. 담을 뛰어넘다 떨어져가는 다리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제가 얼마나 참 기가 막혀요. 면회 가서도 왜 그런 거 했냐고 그러면 나와서 왜 면회 와서 왜 마약했냐고 나한테 그런 얘기 하냐고 막 반대로 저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괴로운 거예요. 예. 참아야지. 참고 참는데도 뭐라고 하냐면 속에는 뭐 열불 나면서 왜 그러냐 또 반대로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 참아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천사예요. 저는 공격 이십 년 동안 싸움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요번에 만나서도 예, 그런 얘기를 또 다른 문제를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내가 한번 이십 년 동안 싸워봤냐고. 어떻게 해야 참고 기다려야지. 예. 주위에 정말 까다로운 분들 많습니다. 예. 저라고 기질이 없고 성질이 없겠어요. 예. 혈기 내봐야 나쁜 소리 해봐야 화살이 오더라고요. 화살이. 겪어보면. 예, 경계하고. 그래서 이건 참는 길밖에 없더라고요. 예. 참는 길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바울도 세 사람을 멀리하라 했잖아요. 술 취하는 자, 예, 이단들. 그리고 세 번째는 남 비난하는 자. 예, 또 비난하는 형제라도 얼마 동안 형제같이 여기되, 예, 격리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난하는 자도 사실 같이 할 수 없어요. 예, 좀 그래서 우리 은사 목사님은 예, 나를 비난하면은 같이 다투지 말고 예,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얘기하고 머리 숙이고 미안하다고 얘기한다고. 사실 겪어보면은 예, 그런 분들 예, 그냥 묵묵, 묵묵하게 있으면은 자신이 잘못했다는 거 알고 머리 숙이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은 무음도 폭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것도 폭력이야. <laughs> 예, 좀 까다롭다고 인사도 인사도 안 보고 쳐다도 안 보면 아, 이것도 안 되겠구나. 사랑을 품어, 품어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떻게 하겠어요? 예. 정말 우리가 선하고 의로운 마음으로 오매짠한 걸 해야 됩니다.
아멘.
제가 일산에서 노숙, 예, 사역을 하면서 제가 전도를 다니다가 어느 공장에, 예, 전도를 했어요. 그래서, 예, 이 박영재님이, 예, 제가 말씀을 전하니까 말씀이 막, 뭐, 전도사님, 전도사 때 제가 이천일 년도에 전도사님 말씀은 또 왜 막 마음이 빛이 와요? 기쁨이 와요? 성경을 통해서 막 연결고리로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 왔어요. 신앙생활을 했어요. 한번 심방을 가는데 중학교 일 학년 하나, 초등학교, 예, 오 학년인지 사 학년인지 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냐고 했더니, 아, 얘들 고아입니다. 하나는 가출했습니다. 부모가 버렸습니다. 그래요. 그래? 그래서 얘들 같이 예배드리고, 예, 말씀으로 그만 교회 와라. 그리고 일단 또 갔더니 컨테이너가 방인데 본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박영재님, 이거 왜 본드 냄새예요? 예, 목, 전도사님. 아이, 얘들이 연모랑 얘들이 본드를 합니다. 본드 하는 게 있잖아요. 환각. 그걸 한 거예요. 그래서 기가 막혀가지고 있는데, 예, 연모랑 그 다른 중학생이랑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 연모야, 너네들 왜 그래? 너 벌써부터 초등학생이 본다면 어떻게 되겠니? 그래서 내가 막 욕하고 막 나무란 게 아니라 눈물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제가 기질이 센데도 욕도 안 나오고 야단도 안 치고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권면을 했어요. 예, 다시는 안 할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있는데, 아, 이 형제님이 그 공장에, 예, 사장님이 팔 년 동안 월급도 안 주고 부려만 먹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예, 나가버렸대요. 예, 전화해 보니까. 어디 있냐고 그랬더니, 의정부. 여기가 의정부 맞죠? 복음병원 있죠, 이거. 네. 여기. 거기 있대. 그래, 거기까지 제가 우리 집사님하고 갔어요. 갔더니 노숙자더라고. 그 박영재님이 초등학교 사 학년인지 삼 학년인지 여학생을 데리고 있어요. 이게 누구냐 했더니 친구 딸이래요. 친구가 맡겨놨대. 삼 일 밤을 데리고 잤대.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노숙자들이 어린아이 데리고 있으면은 폭력을 휘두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나 깜짝 놀래가지고 그러냐고. 그래서 그 집사님에게 화장실 가서 목욕 좀 씻으라고 했어요. 깨끗하게. 옷가게 가서 옷을 사입히고, 너 집이 어디니? 그랬더니, 예, 전도사님, 나 양주시에 바로 뒤에 우리 집이에요. 오십일 번 버스 따라가면 우리 집 알아요. 갈 수 있어요. 그래? 그래서 내가 그 박영재님한테 왜 거짓말해요? 너 친구와 딸에게 왜 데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길을 잃어버렸대요. 오빠 따라 나왔다가. 그래? 그러면 내 전도사 내가 버려줄게. 가자. 제 차에 태워서 오십일 번 버스를 양주 시청을 따라서 갔습니다. 한정거장 간 게 바로 시청 바로 뒤편에 좌측으로 들어가래요. 들어가 집 앞에 섰습니다. 안 내려요. 이 지혜가. 왜 안 내려요? 예, 나 혼나요. 그래? 그러면 엄마한테 가서 내가 설득하고 나올게. 놀리지 마. 네, 전도사님. 그래서 내가 노크를 했어요. 계세요. 그래서 노크를 했습니다.